김이상구, 어디 치즈 들어간 걸 한번 줘볼까?
네. 네, 치즈한가. 음. 만두 같네.
구독, 좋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묵은지 김치말이 찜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다리살, 두부 한 모.
한번
두부를 이렇게 같이 여기 고기에다가 넣고 버무릴 거예요.
으깨주는 거예요?
네. 자, 수분을 날리기 위해서 저거, 네, 키친타올 여기다가 꽉 눌러 가지고 이제 물기를 좀 거두는 거예요.
키친타올?
양파 반절, 생강 반 숟갈, 마늘은 약간 많이 넣어요. 참기름 한 스푼 반, 간장은 살짝만 넣을 거예요. 한 숟갈만. 차지라고 이게 이제 네, 한 숟갈 두 숟갈만.
중력분?
후추 적당히. 이게 이렇게 문질를수록 이게 끈기가 나와가지고
음, 음,
여러분들이 하실 때도 이게 문질러 때 하면 찰기가 나오니까 좀 고생스럽더라도
음. 그러니까 생각보다 되게 오래 하네.
식구들을 먹인다 생각하고 정성스럽게.
<laughs> 진짜 오래 하네.
<laughs> 아까보다 이게
어. 쪽파?
쪽파는 아까 주물를 때 넣으면은 입가려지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쪽파 없으면은 대파, 묵은지를 꽉 한번 짜주세요. 치즈를 한번 넣어보려고 그래요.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싸서 찌면 이거 치즈 안 넣어도 되고 어떻게 맛있게 보이나 모르겠네.
음. 맛있게 보여요. 또 이건 어떻게 생각하셨대?
응? <laughs> 이렇게 오래 치대니까 이게 살이 안 부서져 갖고 올해 김치가 맛있게 돼가지고 이렇게도 해 먹어보고 저렇게도 해 먹어보고.
김희상구, 어디 치즈 들어간 걸 한번 줘볼까?
네.
예, 치즈한 걸. 음.
만두 같네요.